아, 이젠 길을 잘 닦아놔가지고 알아볼 수가 있네.
잘 해놨어, 그죠?
전에는 막 이리 나와서 저짝으로 막 올라가고.
돌고 돌고 가다가.
아이고, 애기를 태워가지고. 아이고, 앞뒤로, 아이고. 여자애들만 둘인데. <laughs>
아들 궁금하대. 오프로드로 이제 간다.
또 문을 열어놨어.
장문하는 데라?
닭이 밖에 있다. 요 밖에요.
여기 또 있네.
어머, 얘네가 이까지 나와.
한 집이 있겠네.
아니, 뭐가 안 잡아먹나 저러면?
밤엔 들어가야 되지. 안 그러면 짐승도 잡아먹지, 고양이도 잡아먹고.
그 낮에도 그렇잖아.
낮에는 별로
아, 낮에도 이런 산인데 쟤는 엄청 큰데?
족제비도 잡아먹고.
어? 엄청 크잖아. 지금 여기 나와 있던 애는.
족제비가 제일 잘 잡아먹지.
근데 그 안쪽에 저 밑에 것도 엄청 크던데, 닭들이.
아무튼 큰 애기죠. 저런 데서 하면 뭐, 누구인데 간섭도 안 받고, 그죠?
그렇지.
생각 잘했네.
도로공사 하나 빨간 띠름 해놨네.
포장하는가 보지.
하긴 이건 길이 하도 안 가. 내가 그냥 바로 위에 덮으셔도 될 그죠?
그렇지. 가지고 다져줬는데.
길도, 길도 다 형성돼 있고.
넓히기만 하면은.
예, 잘 장난하나?
응. 이거 꼭 물려줬잖아.
그래, 그래, 별, 앞으로 느슨하게 끼어야지.
그래도 아프진 않았어.
그래, 느슨하게 끼면 돼. 우로 바짝 올리겠네, 우리는. 그래. 에따, 참 자연 좋다. 피톤치드 한번 냄새 맡아봐라. 참.
오, 배추 봐.
응?
배추 심은 게 엄청 잘 됐네.
이런 데서 안 잘 안 될라? 그죠?
와, 저거는 다 개다래요.
계단에 전에 같이 많지 않아, 그죠? 지금 엄청 많지만, 그죠?
와, 후덥지근하다, 그지? 예?
숲속인데도 이렇게 네.
시원한 게 아니고 후덥지근하네. 이게 돌배나무인데 안 달려 가지고 여기 다 심어놨는데 아까 저 밑에는 조그만하게 달려있지만 안 달렸네요, 너.
맞네. 배는 맞네.
요. 하나도 없어.
참, 이제 자연이 있다, 이게.
이런 데가 살지.
아이고, 사는, 응?
왜? 왜?
집이 어딘?
어?
아까 그런 집? 그 집?
어, 어.
아, 그것도 너무 안에 들었어.
아니, 사람 살면서 저거 하면 되지, 정리를.
아이고, 너무 안에 들었다고. 어느 정도 비되지, 뭐, 숲이 저클 우거져가지고,
숲이 우거진 거는 그 나무를 안 비가지고 그렇지.
앞뒤로 뭐, 아이고, 그것도 정도껏 실어야 되지. 응. 그 사람들도 오직 하면 가실라고? 저런 거 팔래치도 안해, 집도, 그죠?
안 팔려.
응.
뭐 어지간한 데 있어야지 뭐 팔리지.
그 있겠네. 응.
어지간한 데 있어도 안 팔리는 판인데.
응.
길이 엉망이다.
그러네. 옷에 뭐 관리를 안 했네.
여는 관리 안 했잖아, 여기는.
응.
목파도 뭐 돌이 아니.
응? 나무도 이게 점점 더 우거지는데, 그죠?
어, 저쪽으로 가네.
아, 물이 내려와 그렇구나.
그래서 장마지고 그래가지고
그래.
여기 다리 있었는데 저런.
다리가 안 비제?
어,
저는 벌리던 데 아니라, 그죠?
어.
그 보통 그때 다시 뭐.
아이고, 이제 비포장 다 왔네.
<laughs> 아유,
나는 아직도 여기는 그렇게 좋은 감정은 아니야.
여기가.
처음에 내 막 놀래가지고 나는.
여기라? 아니지. 저자 딴 데랬지. 저자 건네를 넘어랬지. 그때가.
맹 어차피 일이 넘어왔잖아.
아니래, 이리 아니래. 저자 딴 데.
아니야, 일이 넘어와가지고 그리 들어가서 약국에 갔었잖아. 아이고, 요만큼 넓게 뭐해? 어? 요.
그래도 그게 어디로 만약 넓히면.
저리 가야지.
<laughs> 아이씨. 길 열어놨네.
길 열어놨는데 저짝 가가지고, 어? 막혔으면 어떡해.
돌아와야 되지. 허, 막장이다. 그거는 돌아와야지. 그 자로 또 저 자로 뜰 쉽지 않아. 응. 아이고야, 나무가요.
뽑혔어.
어. 지나가다 이러면 돌아가야 되네, 그죠?
길이 더 좁아졌는 것 같다.
풀이 자꾸 올라오니까 그렇지 뭐.
참. 야.
그
뭐?
차가 내려와.
어? 차가 내려온다고?
어.
그럼 이거 서야 되지? 이 사람 거짓말. 난 지금 차가 내려오면 그 서야.
아니 내려오는 게 내가 보나는
아니, 난 여기 도는 거만 봐, 시계네. 난 니가 이후에를 받는 줄 알았지. 그래, 서가 비켜줘야 되지, 그랬어. 누가 비켜줘도 서로 비켜줘야 되지.
다 넘어왔네.
서로 안 비켜주려고 하다 보면. 이거 내비게이션이야. 시푸른 게 녹색 비켜.
길이 없잖아.
녹색 비켜 없어. 아사, 뭐, 진짜 알 수 있나.
길을 잊어먹었으면 저걸 말해야 된다고. 전화를 했을 적에는 산에 가가지고 저런 게 있어.
아, 그래. 어, 어,
그럼 그거를 말해줘야 돼. 그래야지 그 사람들이 위치를 파악해가지고 찾아올 수 있는 거야.
어, 음.
몰랐어?
난 아싸, 지금 뭐, 그거까지는 생각 안 했어.
올라오면서 계속 있었잖아.
어, 맞아. 계속 있었어.
그게 그 표시야.
진짜 개다리가 별로 안 빈다, 그죠?
아까 그 고래는 엄청났었어. 그 밑으로는.
아, 여기 있네.
뭐 지나가면서 보면 보이나.
나무 좋다. 시원하게.
난 나물 좋다 그랬는 줄 알아.
나무. <laughs>
무슨 나무로 알아가지고 나물.
<laughs> 내가 나무를 모르지. 네가 내보다 더 잘 알잖아. 나무 진짜 좋다, 이거. 응?
아, 또, 시원한 게 없다, 야.
또 여기는 차가 들어갔네. 그지?
응.
많이 들어갔는데 차가 농사를 짓나?
어, 그래. 그런 말이다.
자연인이 사나?
자연인 집 주저 있는데.
아니, 저거는 아니지. 저게 또, 어,
아, 딴 자연인이. 진짜 이런 데는 진짜 자연인이다, 사는 사람이. 그 안에 사는 거.
요 안에 아닌가, 집이?
있어, 있어. 집 있어.
그래, 여기잖아, 집이.
응, 어.
풀은 깎았는데, 그지?
어, 그래. 맞아. 풀 깎았어.
사람 사는가 보다, 또. 그때 여도 물이 되게 좋았는데, 그지?
어, 맞아. 그 물에서 놀고 그랬잖아.
종이도 벌통인가.
물이 하나도 없어.
뭐가 거서 들어와서 이리 나가.
저게, 날파리 같은 게. 그, 나방 같은 게. 그랬어.
산속에 새 소리가 안 나고 매미 소리가 들게.
매미도 요새 이제 다 들어가. 매미도. 매미 소리도 이제 끝나. 이제
새 소리 났다. 찌. <laughs>
어이구, 큰 소리, 큰 새 소리 같은데 무서워.
무서워. 저런 거는 좀 무섭지.
어, 난 무서워, 나는.
맞아. 저런 거는 좀 무서울 거야.
또 산 올라가는 데 있잖아.
요 아래. 여기.
저 너머도 길만 해놓으면은, 그지?
좋지. 요. 이래도 차가 많이 올라갔어, 그죠?
약초 캐고 뭐 하는 사람들이 뭐 다니겠지.
그렇지.
우리 같은 사람 잘못 들어갔다 붙들려.
함부로 들어가면 안 돼.
입장 금지인데.
맞아. 이런 사람이 나는 자연인이다. 그죠?
이 집도 황토집으로 엄청 잘 지었는데, 요 집도 또 있잖아.
그래.
요는 계속 요 지도 될 텐데, 그지? 차가 뭐 두 대씩이나 있어. 이 집은 또 다른 집인가?
이런데,
아니, 아니구나. 여디 전에 집 질라고 막 그래더만, 아이고, 컨테이너 갖다 놨어.
여기, 결 안 짓고 같아.
참, 아이고.
이제 뒤에도 받칠 것 같은데, 그죠? 받치자. 예.
집이니까. 받치겠지, 뭐.
이런 사람 서로 단절돼가, 그죠? 서로,
뭐 두 집 다 못 들어가게 문 닫아놨네.
전부 다 그런 거 다 쳐놨어.
그 이제, 오늘 일요일이니까 올라가고 벌써.
이후에도 집이 있는데.
이쪽이 저 위에 있고 요 밑에 있네.
그래도 차가 올라갔네. 저 여자가 내려오네. 어?
어디 갈 모양인데, 그죠?
아니요, 뭐 하고 오는데, 뭐 따가지고 오는가 본데. 여도 막았네. 망으로. 깨끗하게 해놨다. 풀 다 뱄네, 이런 데는. 우와. 오늘 뱄구나. 냄새가 아주.